세계에서 덩치가 가장 큰 견종 TOP 10. 10위는 세인트 버나드. 평균 몸무게가 64에서 120kg에 이르는 이 견종은 구조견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9위는 뉴펀들랜드. 이 견종도 몸무게가 60에서 70kg으로 수상 구조견으로 유명합니다. 8위에는 레온베르거. 50에서 75kg의 몸무게를 가진 대형견입니다. 7위는 아이리시 울프하운드. 울프하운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사냥개로 사용되었으며 최소 몸무게는 약 50kg에서 시작합니다. 6위는 안톨리아 목양견. 보통 50에서 65kg의 몸무게를 자랑합니다. 5위로는 티베탄 마스티프. 45에서 75kg의 몸무게를 가진 이 견종은 불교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. 4위 네오폴리탄 마스티프. 몸무게가 약 60에서 70kg으로 부드러운 주름살이 매력적입니다. 3위는 영국 마스티프. 이 견종은 힘과 무게가 있어 고대 로마에서 전투견으로 사용되었습니다. 평균 70에서 110kg에 달합니다. 2위 그레이트 데인이 선정되었습니다. 키가 가장 큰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평균 몸무게는 54에서 90kg입니다. 마침내 1위는 볼로네즈 몰로스. 고대 볼로네즈 전사들과 함께 싸우니 배경을 가진 견종은 평균 90에서 100kg의 거대한 덩치를 자랑합니다. 이상 세계에서 가장 큰 견종 TOP 10이었습니다.